골로새서 2장 6절로 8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아멘. 세상은 근본적으로 옳은 이치란 게 없습니다. 항상 인생은 스스로 생각한 것에서 속다가 죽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원죄 이후에 거짓의 아비인 마귀 사탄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영적 지배하에서 살고 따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사는 다 마귀 때문에 스스로에게 결국 속고 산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4절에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디모데후서 3장 13절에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성경은 골로새서 3장 9절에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옛사람이란 중생에서 예수 믿기 전의, 그러니까 불신 세상을 살던 불신적 마음의 상태, 예수 믿기 전의 본성적인 사람의 행편입니다. 그러한 때에는 거짓말을 하던 사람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거짓말을 하는 것은 옛사람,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의 사람의 근성이기 때문에 그 행위를 벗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들을 종합해 보면은 그리스도 밖에 있는 모든 삶의 지구촌의 모든 언행심사가 거짓의 아비인 마귀에게 속아서 우리가 알지 못한 가운데서 스스로 속임을 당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이 마귀가 아직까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근성, 죄의 근성에 몸에 체질화되어 있는 이런 모든 것, 그리고 사회로부터 받는 여러 가지 잘못된 거짓된 사상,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이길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첫째, 우리를 속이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도 속임을 당할 수가 있는 것이라고 할 때 어떻게 하면은 이 속임을 당하지 않을 것인가 하려면 어떤 것들이 우리를 속이려고 하는 거냐 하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를 속이는 것은 바로 진리 성경을 벗어난 사상들입니다. 가령 이번에 교회 왔다 갔습니다만은 천주교는 인간의 노력을 첨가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써 완전 구원을 하신 단일 구주론이 아니라 사람이 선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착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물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가르침은 거짓이에요. 이것은 거짓된 사상이고 우리가 자칫하면 그 분위기 속에서 그 말을 인정할 수 있는 다른 문화적인 성향을 가지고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마귀는 눈으로 보기에 좋고 그래서 참 탐스럽고 한 그러한 사유를 발동시키고 그러한 정신을 발동시켜서 진리를 벗어나게 해버리는데 아주 재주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 하셨어요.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구원을 완성시키기 위하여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다 이루었다라고. 그래서 예수님은 천하에 다른 구원받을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며 속죄를 하신 분이다. 때문에 어떤 사람의 개인적인 또는 다른 사람의 도움의 어떤 중재 역할을 또 우리의 선행이 구원을 받는데 요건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톨릭의 종교의 그 오랫동안 주입식이고, 가톨릭 가면은 성경을 많이 공부한다기보다 교리를 많이 가르쳐요. 왜냐하면 그들이 교황이 선포하고 결정한 그들의 교리가 곧 성경의 권위와 동일하다 그래놓고 성경보다 더 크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 가르치고 있는 것을 속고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천주교 신자가 되면 처음부터 오해를 하게 되는 거죠. 누구나 알 것 없이 성경을 처음부터 다 아는 것이 아니니까요. 그냥 교리적으로 가르쳐버리면은 아 그런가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하던 가운데서 여러 가지 잘못된 가르침을 놓고 이제 분개하게 되고, 그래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이 르네상스라고 하는 것은 다시 태어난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종교적인 주관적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교리적인 그러한 캐토릭 중세교회의 가르침과 인간의 그 자유로운 생각을 강압적으로 막아버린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합리적인 사유의 길을 모색을 하게 됐죠. 그런데 이것이 너무 과다하게 인간의 생각만 너무 주장을 많이 하다가 보니까 인본주의로 이제 하나님을 놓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20세기 말에 와서 소위 하나님은 죽었다. 그래서 사신신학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름을 붙일 신학자들이 많이 나타나서 하나님은 세속의 그런 하나님이고 우리를 위하신 그런 우리 문화를 위한 하나님이지 다양한 측면에서 뭐 하나님이 따로 우리를 위해서 뭘 해주실 분이 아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뭐 세상을 버리고 어떻게 희생할 그런 이유는 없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그 명제를 완전히 다르게 설명을 하게 되는 이러한 상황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시절을 쫓아서 다 생각을 하고 사회 통속적인 그러한 가치 이념 속에서 삶을 이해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사분노열이 되어서 지금 여러 가지 교회의 어떤 그 교회론부터 시작해서 신자라고 할 때, 기독교 신자라고 할 때 삶을 어떻게 정리하고 또 어떻게 변화받아서 어떻게 추진해야 되는 것에 대한 이 모든 지식들이 혼란한 시대를 지금 당하고 있어요. 갈라디아 1장 7절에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시대나 지금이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회에서는 종교란 이런 것이다 저런 것이다 그러면서 철학적인 이야기를 하고 소위 진리 앞에서 거짓된 비성경적인 생명이 없는 이야기를 가지고서 성도들을 혼란케 하는 이런 세상을 우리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8절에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헛된 속임수, 철학. 철학은 하나님을 천지 만물로 지으신 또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절대적인 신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이 철학입니다. 철학은 누구나 자기 사유가 옳고 견해를 이야기할 수 있는 범위인 것입니다. 이게 이제 사람 잡는 거예요. 우리를 결국 속이는 거기 때문에 철학과 속임수라고 하는 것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철학에 이 속임수에 주의하라. 주의하라는 말을 블레페테라는 말은 마음으로 잘 살펴서 인식을 바로 해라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하고 사유를 넓히는 것은 책을 읽고 우리가 강연을 듣고 연구를 하고 묵상을 하고 이렇게 사유를 넓히는, 깊이 숙고하는, 생각을 깊이 하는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 생각이 없이 살고 책도 안 읽고 사람이 독서량도 너무 없고 그러면 뭐 얘기할 거리가 없습니다. 먹고 자고 뭐 겨우 그거밖에 더 있겠어요? 우리가 생각이 깊어져야 돼. 근데 이 사유하는 모든 노력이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가 다 순종이 되어지고 사용되어져야 그때 우리가 기왕에 읽었고 책을 읽었고 들었고 한 모든 사유의 모든 내용들이 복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10장 5절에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하니 그랬어요. 우리가 모든 생각들, 우리는 사람의 생각하는 동물입니다. 생각하는 사회적 인간입니다. 우리 모든 생각과 우리 모든 사회 문화적인 그러한 사유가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그리스도를 향하는 그런 사유가 될 때는 우리에게 복이 되지만은 그렇게 되지 못할 때는 결국 우리 자신에 있어서 스스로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잘못된 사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생명과 우리의 삶의 범사에서 주인이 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6절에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랬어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어떤 분으로 생각하는, 뭐 주일날 한번 찾아뵐 수 있는 이런 지식적인 입장에서, 문화적인 입장에서 한번 이 교회에 가서 들을 수 있는 그 주인공이냐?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 주야로 1년 365일 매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우리 모든 삶을 의뢰하고, 그리고 주님이 관여해 주시는 사상적으로 성경교리적으로 바른 진리대로 우리를 간섭해 주기를 모든 것을 의탁하는 이런 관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 유대교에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구약의 예언대로 오셨는데 뭐 사람들이 종교적으로 타락을 해버리니까 성경에 보면 그 타락의 행위가 나와요. 그런 가운데서 메시아가 왔는데도 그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소수의 사람들이 또 선택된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제 구약에 오랫동안 기다렸던 그 메시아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믿게 되었었습니다만은 이렇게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사도들을 통하여 사도행전에서 이제 교회가 창설이 된 거죠. 그래서 초대교회, 소위 교회가 창설이 된. 그런데 믿게 하고 이제 사람들을 이제 조직을 하고 하다 보니까 다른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뭔 생각? 그들이 오랫동안 물려 있었던 그런 외식적인 종교 행태, 유대 율법주의, 그리고 유대인들은 긍지가 있었어요. 하나님 비록 잘 못 믿고 있어도 자기들만 참 하나님의 백성이요, 다른 사람들은 이방인들은 뭐 개나 뭐 소나 이렇게 취급을 했어요. 정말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 잘못된 사유가 예수를 믿어도 이게 근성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주의도 나오고 뭐 자기들의 뭐 어떤 신앙의 어떤 제도화된 이런 것을 자꾸 들먹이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외식적인 종교, 잘못된 유대 사회적인 그런 사상을 가지고서 예수를 믿는 일에 예수를 이제 고발하고 죽이고 한 것도 사실 그 잘못된 사상 때문에 그래 됐습니다만은, 믿고 난 뒤에도 이게 자꾸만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성경에 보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걸 교정시키고 그것이 아니라고 하고 믿는 사람도 준비된 바울이나 사도들이 가르친다고 애를 먹었어요. 우리 한국교회도 예를 들어서 기독교 오기 전에 유교라든지 또는 불교 이런 사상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도 그 교훈에 대한 이해가 궁극적으로 그 이해가 천국을 뭐 극락으로 생각한다든가 꼭 그렇게는 생각 안 해도 어렴풋이 자꾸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성경에 있는 대로 생각을 새롭게 시작돼야 되는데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습관이나 관습 또는 또 풍속, 그런 사회적 경험 이렇게 누적되어 있는 것이 새로운 지식이 되는 하나님의 새로운 계시가 되는 이 말씀을 이해하는데 습득하는데 또 신앙하는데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었다는 거죠. 어느 시대나 도덕주의라든지 뭐 신비주의, 영지주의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만은 지금 이러한 과학적 시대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좀 명쾌하게 깔끔하게 성경대로 봐야 되는데 뭐 성경보다 또 신비적인 거 찾고 또 뭐 오늘날 교회에 주로 뭐 대형교회 목사들의 사고를 쳐서 여러 가지 도덕적으로 추락하고 있었지만은 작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범죄가 많은 이런 세상에서 교회도 시험을 받아서 죄를 짓고 있으니까 뭐 도덕적으로 제대로 해야 구원받지 않느냐 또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것은 구원론적으로 안 맞는 얘기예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 회개해야 되지 않느냐는 말은 맞아도 도덕적으로 온전해야 구원을 받는다는 쪽으로 말하는 것은 성경에 있는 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도 저것도 싫다. 하나님을 만나니 적어도 신비적인 체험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래가지고 또 체험적인 사람으로 또 나간다든지 또는 하나님은 안 보인다 그러니까 생각만 잘하면 깨닫기만 하면은 뭐 하나님 구원하는 건 아니냐. 이래가지고 뭐 깨달음주의로 영지주의라고 그래요. 뭐 그런 쪽으로 가고 생활은 아니고 말이죠. 거짓말되고 이러한 상황으로 오늘날도 많은 거짓된 이런 사상들이 우리로 하여금 시험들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말세가 되면은 디모데서 3장 4장 3절로 4절에 때가 이르리니 이 말세를 말합니다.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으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라. 진리에서 돌이켜. 물론 넓게는 모든 불신자들이 진리에서 돌이켜진 상태에 있지만 돌이킨다는 말은 결국 반대로 돌아선다는 말은 믿는 사람이 타락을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마지막 시대가 되면은 여러 스승들이 나타나서 이러쿵저러쿵 하는 소리에 진리의 귀는 어두워지고 사사로운 이러한 이기심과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말에 솔깃하게 되는 이런 말세 현상을 지금 우리가 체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탄이 태초에 아담과 하와를 어떻게 유혹하고 어떻게 죄를 짓게 했는가를 보면은 잘 알 수 있습니다. 사탄은 아주 처음부터 말을 아주 교묘하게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더 와닿게 하고 오히려 더 감동스럽게 하면서 사람을 죽이는 데 끌고 가는 그런 기술을 발휘하는 거예요. 이것이 사탄의 전략이고 사탄의 본성인 겁니다. 그 이상은 생각이 없어요. 사탄의 생각은 생명을 사람에게 주겠다는 생각 자체가 이게 하드에 심기지 않았습니다. 없어요. 그런 소프트웨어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에게도 생명이 있을까? 행복이 있을까? 거기에 참된 성공이 있을까? 오해를 하고 자꾸 갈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없어요. 그것이 근본적으로. 그러니까 끊으세요. 잠언 26장 24절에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는다라고 했습니다. 가령 휴거론자들이 휴거를 이야기하면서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죠. 아, 곧 이제 주님이 재림하실 거라고 방송에다가 아예 생방송으로 그렇게 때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필연적이죠. 오시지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때에 날짜 맞춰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교주되는 목사가 이제 휴거한다 그래 놓고 돈을 외국에다가 이제 그 들어온 헌금들이겠죠. 그 돈을 다 차곡차곡 재고 있었던 겁니다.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 휴거하고 하늘로 날아갈 사람이 돈을 왜 또 지상에 저축을 하고 있었어요? 또는 이번에 구원파의 유병언, 고 유병언 씨의 그 행위인 것입니다. 그럼 그 사람 설교에 들어보면 돈은 별로 필요 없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돈을 왜 은닉합니까? 이렇게 거짓말을 한다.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그렇게 속임을 품는다고 잠언서 26장 24절에 말씀하신 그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항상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가 받은 이 진리 외에 다른 말로서 솔깃하게 들리더라도 항상 경계해야 됩니다. 조심스럽게 취급해야 됩니다. 또 두 번째 어떤 것에 속습니까? 바로 문화주의, 돈, 경제, 현실에 우리가 마음이 약해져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취급하기 빠르니까 시험받기 쉽죠. 물질주의가 팽창하면서 교회도 경제주의로서 이렇게 변해버렸어요. 오늘날 한국 교회는 사실 IMF를 지나고 지금 상당히 일어서지 못하고 세상도 그렇지만 교회 사회가 지금 굉장히 굉장히 곤란을 당합니다.
이러니까 결국은 믿음을 더 강화시켜야 되겠는데 경제적인 불안이 오니까 오히려 물질을 섬기어야 되는, 뭐 살고자 했어요. 그래서 타락을 하게 되는 거예요. 신앙이. 천국은 어떻게든지 안 가겠냐, 뭐 이런 식으로 밀어붙이고 물질적인 취급이 아주 세속적으로 그렇게 계산을 하는 이런 교인이 되어버렸어요. 사실상 목사도 그런 식으로 가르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성경에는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고 주님이 분명히 마태오 6장 24절에 말씀하고 교훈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물질적인 이런 성향을 오늘날 이 시대가 요구하지 않느냐 이래가지고서 이 진리의 참된 사상 전체를 뭐 까마득 잊어버리고 물질적인 눈앞에 보이는 것에 대해서 이것을 가지고서 논의를 하고 그래서 결정을 내리고 그것이 진리인 양 말을 하게 되는 이런 물질적 시험, 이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두 가지, 바른 진리 사상이 아닌 철학적인 요소, 그리고 물질적으로 좀 뭐 평범하게 살든지 좀 잘 살든지 하면 그만인데 지금 굉장히 힘드니까 시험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우리로 하여금 시험하게 되는, 우리가 속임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속지 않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서 귀신을 너무 깊이 연구하다가 귀신에 붙들리는 경우가 있더라 하는 말을 내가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 타당성이 있는 말이에요. 우리가 태양을 등지고 돌아서 있으면 그림자가 생깁니다. 근데 이 그림자를 없이 하기 위해서 그림자를 상대로 연구를 하지 말고 돌아서서 하나님의 빛을 바라보면 그림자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문제 자체에 정면 돌파를 하기보다 때로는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다른 것으로 이렇게 바둑에 있으면 선동격서라고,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다른 쪽에 이제 소리를 내는 그런 힘을 우리가 또 발휘할 수 있어야 되고 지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남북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좀 더 잘 살게 되고 우리가 좀 더 이제 군도 준비를 하고 우리가 또 사상적으로 준비하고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져서 국제사회에서 참 좋아졌습니다. 그럼 북한은 지금 형편없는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니까 함부로 이제 유교동란 같은 그런 전쟁을 치르지를 못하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적으로 싸우는 것보다 그것을 부강하게 하고 힘을 길러서 이길 수 있는 힘을 기르면은 자연히 우리가 승리하게 될 수 있는 이런 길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거짓된 사상이라든가 물질적이라든가 이런 문제를 놓고 어떻게 하면은 잘 이겨나갈 수 있느냐 하는 방안에 있어서 첫 번째로 성경 읽기와 기도 생활 역시 이것이 가장 효력적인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오늘날 이 시대에 SNS를 통해서라든지 여러 검증도 되지도 않는 인터넷 사이트에 많은 글들이 있습니다. 이것 가지고서 뭐 정의를 바로 내려버리고 그대로 따르려고 해요. 얼마나 위험한지 모릅니다. 오늘날 이 어설프게 예수 믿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이번에 교황 때문에 속았는지 모를 겁니다. 많은 목사들도 흔들렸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해를 하려고 그러고 기도함으로 정신이 깨어서 바른 이해를 찾아야 될 것입니다. 세상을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성경 읽을 시간이 없네, 기도할 시간이 없네. 그건 참 위험한 처사입니다. 바쁠수록 바쁠수록 돌아가야 되는 것이고 바쁠수록 우리가 조심스럽게 취급해야 됩니다. 우리가 시험 없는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바쁘다는 핑계로 성경을 안 본다든지 기도에 게으르면은 이건 더 위험한 것입니다. 바쁠수록 성경을 읽는 시간은 꼭 정해서 성경을 읽고 기도할 시간 꼭 충분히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유지될 때에 이러한 시험들, 이 세상으로부터 받는 시험들을 이길 수 있는 위로부터 날아지는 힘이 우리에게 공급이 되어서 잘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 어떤 교회의 문제가 뭐가 문제인 줄 아십니까? 문제 자체를 놓고 인간적으로 해결을 자꾸 하려고 하니까 자꾸 방법만 나오는 것이지, 이 뭐 우리가 든든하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이런 제도가 없는 거예요. 이런 어떤 가르침이 부족한 거예요. 오직 성경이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힘을 주시고 그런 지각을 주시는 이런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를 우리가 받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 세상의 시험을 이기려고 하면 감사함을 넘쳐야 하겠습니다. 뭐 심리적으로도 좋은 효과가 있어서 감사를 하라. 불신자들도 그런 말을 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불신자들은 감사해서 잘 된다 하는 것은 심리적인 효과를 누리겠다는 것이고 결국 자기 이기심인데, 우리는 우리가 뭐가 잘못되어 있다 하더라도 주님이 주신 것을 헤아려서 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상황 자체를 바로 이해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억울함을 당하고 힘든 경우를 당하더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는 것을 잃지 않아야 되는, 이게 감사의 기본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감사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어떤 처지에 대해서 감사하지 아니하고 남들과 비교해서 어떤 비교의식을 가지고서 열등의식을 가지거나 그렇게 자격지심을 가지거나 이런 것들은 아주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생각인 거예요. 벌써 그 시험 받은 상태죠. 야고보 1장 15절 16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속지 말라. 그래서 속지 않으려면은 욕심을 갖지 않아야 돼요. 사람이 욕심이 있고 개인적인 사정이 다 있겠습니다만 욕심이 과다하다 보면은 이단들이 솔깃한 이야기를 하면 거기 빠지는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단에 넘어가는 사람들 보면은 뭔가 탐심에 자기 욕심에 이끌려 가지고서 잘못된 대책으로 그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8절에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라. 우리가 만족하고 감사하고 이게 없다고 보면 이 탐심이 생기고 여기에서 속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7절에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시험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시험 받지 말라고 그러고 이 세상의 철학을 조심하라 그러고 이렇게 교훈하면서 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했을까 하는 거예요. 우리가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 감사가 되지 않을 때 생기는 겁니다. 이기심, 욕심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눈이 어두워져서 돈에 눈이 어둡고 명예에 눈이 어둡고 이 탐심 때문에 속는 거예요. 그 눈에 눈이 어서 사고가 난 것은 사고가 났을 때 돌아보면 결국은 속았다는 거죠. 왜 속았을까요? 탐심 때문에. 감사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함으로써 이 시대를 살아야겠습니다. 틀림없이 사상적으로나 문화적으로는 이 세상은 지금 말세가 확실합니다. 이런 말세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복음이 주는 참된 효과, 행복의 조건들을 우리가 놓치고 세상에 물들어서 복음에서 벗어난 사유를 하고 얘기를 듣고 정보를 듣고 한다면 이건 정말 큰 손해인 것입니다. 각성하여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어떻게 사셨는가 그 시대에 그 모습을 우리가 닮으려고 하고 우리가 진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감사함으로 영적으로 깨어서 우리가 이 세상에 오고 오는 세상에 여러 다변하는 이러한 사상에 속지 말고 오직 절대적이고 아주 확실히 믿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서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속지 않고 날마다 유혹되는 것에 대해서 이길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건져낼 수 있는 데까지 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